현재 우리 개신교회가 비인간화 또는 더 정의롭지 못하는, 덜 민주적인, 세상을 선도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의 근원이 어쩌면 이런 낡은 사고방식 여기 기인하지 않냐. 난 그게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선한 운동을 일으키자 이렇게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이야기를 바꿔야 된다고요. 오스트리아 철학자 이반 일리치 이야기처럼 혁명이나 운동으로 세상을 캠페인으로 바꿀 수는 없다. 세상을 바꾸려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낡은 이야기를 대체할 만한 더 매력적이고 더 강력한 이야기를 들려주어라 하는 거죠. 나는 그 복음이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야기만이 아니라 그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간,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아간 초대교인들의 삶, 그것이 로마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지 않았겠어요? 그냥 케리그마만 선포하면 입만 둥둥둥 <laughs> 그러죠. 그러나 유무상통하고 하는, 나눠주고 베풀고 용서하고, 그리고 진리를 위해서는 사자밥이 되어도 굴하지 않는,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진짜 진실과 정의를 보여주고 사랑과 자비를 보여주고, 이게 근본 정신이었다는 거죠. 근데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어떻게 됐다고요? 십자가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 나를 구원하는 생명줄. 어떻게 됐어요? 십자가는 세상을 위한 구원의 길이었는데 십자가는 나를 위한 구원의 길이 돼버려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사태가 발생한 거죠. 이해되겠죠?